겨울에 염증 관리하는 사람, 이거 모릅니다. 겨울철 염증을 줄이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목과 손목을 따뜻하게 하는 겁니다. 목과 손목은 혈관이 피부 가까이 지나가는 곳이라 이곳을 따뜻하게 감싸주면 온몸의 체온이 쑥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염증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겁니다. 추운 겨울엔 물 마실 생각이 잘 안 나지만 수분이 모자라면 혈액이 탁해지고 염증 물질이 쌓이니 조금씩이라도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트 두 번 톡톡 누르면 나머지 세 가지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족욕을 하는 겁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에서 십오 분 담그면 아래쪽 혈액이 쭉쭉 순환되고 몸 전체가 따뜻해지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이 쏙쏙 빠져나갑니다. 네 번째, 가벼운 실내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 추워서 움직임이 줄면 혈액순환이 막혀 염증이 쌓이니 집안에서 팔다리를 천천히 펴고 돌리는 동작만으로도 근육이 활성화되고 염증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햇빛을 쬐는 겁니다. 겨울철 부족한 비타민 D가 면역력을 떨어뜨려 염증을 키우니 하루 십 분이라도 창가나 야외에서 햇빛을 받으면 몸속 염증을 다스리는 힘이 쑥 강해집니다. 이 다섯 가지 중 두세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몸속 염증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 염증 꼭 관리하세요.